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데요. 제가 이제 밖에 나온 이유가 국가유공자 신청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신청하러 지금 신청서를 제출하러 가는 중입니다. 신청서는 이렇게 봉투에다가 담아서 우편 접수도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여기 좀 더 걸어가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. 저도 이제 몰랐는데 저희 백혈병 백세모라는 카페가 있는데요. 거기 카페 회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이런 이런 게 있으니까 한번 신청해보라 고 알려주셨어요. 그게 벌써 한 2달 전인데 좀 다른 일 때문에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신청서를 제출하러 가고 있습니다. 준비 서류는 많지 않았는데요. 사진 2장, 그 다음에 신청서, 개인정보 동의서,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랑요. 본인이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자료를 그냥 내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공무상 요양 승인을 받았으니까 그때 제출했던 서류를 국가유공자에 맞게 좀 각색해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판례 같은 것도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판례가 있었는데요. 이분은 군인이셨어요. 연료를 수령하고 또 불출도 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계셨습니다. 원래는 이제 조혈모세포도 기증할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셨고요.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이상이 없으셨던 분인데 그 연료 담당 업무를 하고 나서 한 8개월? 7, 8개월 만에 백혈병에 걸리셨습니다. 그래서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면서 이제 제대를 하셨고요. 이제 그분이 그 국가보훈처에 국가유공자 신청을 해달라는 신청서를 제출을 했으나 반려가 되는 바람에 소송을 제기를 하셨습니다. 결론적으로 법원에서는 그분이 그 연료 불출병을 했던 거랑 백혈병과의 그런 인과관계를 인정을 해서 국가유공자 비해당 처분을 취소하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. 그래서 이 판례도 제가 첨부를 했습니다. 추가로 공무상 요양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공무상 요양 승인 결정서도 같이 첨부를 했습니다. 이게 또 결정이 나게 되면은 또 영상 만들어서 그런 자세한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